성주군 생활체육회와 영남일보가 공동으로 주최한 제육 회 전국 성주가야산 사랑 가을산행이 지난 이십사 일 가야산 국립공원에서 오천여 명의 국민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성주시장의 시설 현대화 사업이 마무리돼 지난 십칠 일부터 본격 운영에 나섰습니다. 광복 칠십 주년 관음사 창건 오십 주년 기념 산사음악회가 지난 이십삼 일 성주읍 관음산의 특설 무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 성주의 배소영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주군 생활체육회와 영남일보가 공동으로 주최한 제육 회 전국 성주가야산 사랑 가을산행이 지난 이십사 일 가야산 국립공원에서 오천여 명의 국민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가을 산행은 가야산의 전체 면적 칠십 퍼센트가 성주군에 속해 있고 또 가야산의 최고봉은 천사백삼십 미터의 성황봉이 아니라 성주군에 위치한 천사백삼십삼 미터의 칠불봉임을 널리 알리기 위해 개최돼 안전한 산행을 기원하는 안녕제와 개회식, 가을 산행 및 식후 행사인 숲속 음악회와 경품 추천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산행은 만물상의 기암괴석과 칠불봉의 능선을 즐길 수 있는 두 가지 코스로 구성됐으며 아울러 행사장인 백운동 특설 무대에서는 팔만대장경 이후 순례길 홍보와 인경체험 및 손수건 만들기, 야생화 아파체험 등을 비롯한 다양한 부대 행사가 함께 열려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김한곤 군수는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한 전국 성주 가야산 사랑 가을산행은 해동명산인 성주 가야산을 전국에 널리 알릴 수 있는 뜻깊은 행사라며 참여한 등산객들과 관람객들에게 가야산의 아름다움은 물론이고 성주의 넉넉한 힘씀을 함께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성주시장의 시설 현대화 사업이 마무리돼 지난 십칠 일부터 본격 운영에 나섰습니다. 팔십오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새롭게 단장한 성주 전통시장은 점포는 상살로, 노점은 종전처럼 이 일과 칠 일로 병행 운영하여 시장의 활성화와 함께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성주의 대표 특산물인 참외 모형을 형상화한 웅장한 아케이드와 점포 마흔다섯 개소, 노점 백일곱 개소, 할머니 웃음장터 스물두 개소를 설치하고 이 밖에도 쉼터 조성과 농협, 대구은행, 새마을금고 등 세 개소에 현금 자동지급기를 설치해 이용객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주군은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으로 얼쑤 일요장터 운영을 비롯한 할머니 장터 운영, 성주사랑 상품권 구매, 문화동아리 릴레이 공연 등을 시장 공연장에서 개최해 문화와 삶이 어우러진 전통시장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복 칠십 주년 관음사 창건 오십 주년 기념 산사음악회가 지난 이십삼 일 성주 관음사 내 특설 무대에서 개최됐습니다. 관음사에서 주관하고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교구 본사동화사와 성주불교 총연합회에서 후원한 이번 행사는 지역민가 불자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일부 개회식은 평화범종 칠타명종과 관음사 옥련선원 연합합창단의 광복 관음사의 노래 및 위령 영산지 시연 등으로 진행됐으며 이 부 음악회에서는 인기가수 금잔디와 김범용, 한성경 등이 출연해 광복 및 사찰 창건의 기쁨을 주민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관음사 주지 지산스님은 현재 관음사는 이천여 가정을 보살피며 구교구 성주지역 포교당으로 발전해 오늘에 이르렀으며 앞으로도 오백만 선영을 위천하고 우리 조국을 지키고자 음악회를 개최할 것이라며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불자들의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 이십육 일 농업인회관에서 참외 저급과를 이용한 친환경 자원화 추진계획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성주군의회 제이백십 회 임시회 개최에 따른 주요 사업장 방문 일정에 따른 것으로 이성재 군의회 의장 및 군의원, 기획감사실장, 의회 사무과장, 전문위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 따르면 올 한 해 성주 참외의 생산량이 십육만 톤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참외 발효과 및 저급과는 이천십오 년 현재 오천백팔십여 톤이 수매되었고 이는 이십 원에서 사십 원으로 오른 성주참외 자조금 인상에 따라 수매량도 늘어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또 수매된 참외는 퇴비화 과정에서 액비가 발생해 처리에 어려움이 수반되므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보조사료화, 유기질 비료화, 기능성 액상비료화 등 다양한 방안을 검토한 결과 기능성 액상비료화가 경제성과 활용도 측면에서 가장 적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김경호 농정과장은 참외 저급과를 이용한 유기태 칼슘화는 분쇄 압착을 통해 발효 배양함으로써 친환경적일 뿐만 아니라 참외 외에도 사과, 블루베리, 아로니아 등 여러 작물의 사용 가능성이 높고 시중 제품보다 품질은 뛰어나며 값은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군청 대강당에서 육백여 성주군 공무원을 대상으로 민원 행정서비스 수준 향상과 직원들의 친절 의식 함양을 위한 이천십오 년 공무원 고객 만족 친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해당 교육은 부현선 씨에스 전문 강사의 특강으로 총 이 회에 걸쳐 실시됐으며 교육 내용으로는 고객 감동 서비스 마인드 향상과 소통 불가 민원 대응 전략 등 고객 만족 서비스 실현을 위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에 성주군의 한 관계자는 친절 교육을 통해 고객 중심 마인드를 확립하고 고객 응대 능력을 향상해 친절한 성주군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교육 참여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성주군은 앞으로도 각 부서 및 읍면별 친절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며 전화 친절도 조사 등을 통해 민원인들의 행정서비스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고객 만족 행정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성주군은 지난 이십삼일 고령 대가야 문화누리에서 경상북도 주최로 열린 이천십오 경상북도 도민의 날 기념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항곤 성주군수를 비롯한 김관용 도지사와 장대진 경북도의회 의장, 이완영 국회의원 및 스물세 개 시군의 기관단체장 등 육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기념행사는 도립국악단 경북의 비상공연을 시작으로 시군기 및 도기 입장식, 환영사, 자랑스러운 도민상 시상 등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자랑스러운 도민상으로는 대한노인회 성주군 지회장 이재복 씨 외 스물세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편 매년 시월 이십삼일 열리는 경북 도민의 날은 신라가 지금의 경기도 양주의 매소성 전투에서 당나라 군사 이십만 명을 격퇴하고 삼국통일의 기틀을 마련한 날을 기념하고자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경상북도에서 개도 백 주년을 맞이해 지정한 날입니다. 성주군은 용정 일지구를 이천십육 년도 지적 재조사 사업 대상지로 선정하고 사업지구 내 토지 소유자를 대상으로 지난 이십칠일 용안면 사무소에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지적 재조사 사업 대상지 용정리 백사십사 다시 일 번지 일원 사백이 필지의 토지 소유자와 지역 주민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업 전반에 대한 설명과 추진 절차, 협조 사항 등을 상세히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지적 재조사 사업이 완료되면은 맹지 해소와 토지 정형화 및 불합리한 경계 조정으로 토지 가치가 상승되면 물론 이웃 간 토지 경계 분쟁을 예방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사업지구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토지 소유자 수 및 토지 면적이 삼분의 이 이상 동의가 되어야만 사업지구로 승인을 받을 수 있으므로 주민들께서 동의서를 제출하는 데 적극적으로 협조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한편 지적 재조사 사업이란 지적 공부에 등록된 경계와 실제 이용 현황과의 불부합을 바로잡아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일제강점기 시절 채택된 동경 측지계에서 세계 측지계 기반의 지적을 구축하여 좌표 체계를 일원화하고 일제 잔재를 청산하는 사업입니다. 가야산은 우리나라 십이 대 명산 중 하나로 자연경관이 수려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알록달록한 단풍의 향연이 펼쳐지는 가을을 맞아 우리 성주의 대표 명산인 가야산으로 나들이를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